안녕하세요, 레고상입니다. 오늘은 BJ아삭님의 탈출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아삭이입니다. 이 탈출맵은 마음 탈출맵입니다. 부시거나 설치할 수 있는 블럭은 모래입니다. 이 마검 탈출맵은 0.12.1 버전? 아, 0.13.0인데 그래도 살짝 그 롤코만 그렇게 됐죠? 버그는 사용 안 하실 거라고 믿어요. 이 마검 탈출맵에는 스토리가 없습니다. 그냥 탈출하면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마검 탈출맵을 시작해주세요. 즐겨 마세요. Let's go! 꼭 검이 아닌 다른 도구와 인챈트 해주세요. 마검이 될 겁니다. 밝기 최대, 시야 최저로. 네. 아, 밝기 최대 돼 있고 시야 최저로 했습니다. 시야 범위 줄이지 마세요. 아참, 난이도는 peaceful 평화로움으로 네, 되겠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를 부숴주세요. 모래, 아, 네, 시작된 것 같고요. 갑니다. 아, 지금 밤이었군요. 자주입니다. 아이고, 잘 잤다. 마법대춤이 여기 원래 있는데 딴 거면 없네요. 스테이지 1. 열쇠는 마검은 모래입니다. 자, 모래는 총 2개입니다. 자, 저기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못 갈 것 같고, 여기 누가 봐도 여기 있는 것 같죠, 뭐가? 어? 잠시만요. 1. 헉! 없네. 왜 3개가 나오죠? 1. 3개인데, 뭐 오류나봐요. 여기도 있을 걸. 여기도 있네. 아, 여기로 가는 거군요. 오, 2개다. 오류인가, 이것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맘마마마마마 미야. 네, 지금 하고 있는데요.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거, 모래다. 호호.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스테이지 3. 아이고, 아이고, 찾기도 어렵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바일도 PC도 둘 다 됩니다. 너무 잘 됐어요. 구하기다 모래를 넣어주세요.
어? Obsidian이 되는 소리가 날려는데 맞죠? 그러면서 obsidian이 되면서 이게 용암이 없어지는 겁니다. 아, 이제 열쇠 마검은 한 개입니다. 점프맵 같은데요? 저기 점프맵에서 모래를 얻는 거 같네요. 이 형님 클라츠 슉 슈, 아, 죄송합니다. 슝 슝. 아, 뭐야, 극한이네. 잠시만요. 텔레포. 나 spawn point 설정합니다. 극한. 아씨, 왜 안 돼? 허야차. 극한! Spawn point 설정. 극한! Spawn point 설정. 극한. 극한. Spawn point 설정. 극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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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근데 마검이 거의 다 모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자, 여기다가 모래를, 아, 보세요. 이거 보시면 이제 아니에요. 그냥 모래입니다. 열려라 참깨. 오, 열쇠 마검은 통 두 개입니다. 하나, 한 개다. 여기다 막 넣어줬겠죠. 오. 여기 없네요. 먹죠 이제. 어, 도약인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2, 21, 22, 23, 20. 아이, 우리가 또 있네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6, 17, 19, 10, 11, 12, 14, 13, 14, 16, 17, 18. No. 1, 2, 3, 4, 5, 7, 8. 드롭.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아, 뭐죠? 아, 뭐 이상한 거 만들어버렸다. 안 돼! 아, 그냥 계속 가겠습니다. 자, 이거죠? 아, 네. 이게 컨트롤 있어야 돼요. 컨트롤 하면요, 살거든요. 이렇게 컨트롤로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다가 모래를 한 개. 어, 뭐야? 아니, 아닙니다. 여러분 만들 마검 투가 만들어지게 오해까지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나 별점 5개, 5개입니다. 별점. 근데 그다지 재미없어서 전 그냥 두 개, 세 개만 주겠습니다. 이상으로 엔더스티브의 마검 탈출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